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제주입니다. 설 연휴 마지막 날 모든 항공기가 결항됐던 제주공항에 급변풍이 불면서 이 사흘 만에 또다시 무더기 결항 사태가 빚어졌습니다. 항공기 70여 편과 여객선 11편이 결항됐고 30cm가 넘는 눈이 내린 한라산도 이 차량이 통제됐습니다. 한파와 폭설이 길어지면서 한라산 기슭의 중산간 마을에선 수도관 동파가 잇따르고 있고 수돗물도 제대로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김하은 기자입니다.
활주로 위로 거센 바람이 불고 눈발이 휘날립니다. 공항 위에는 최대 순간 풍속 초속 20m의 강풍과 수시로 방향을 바꾸는 급변풍이 몰아치고 있습니다. 이럴 땐 항공기는 뜰 수도 내릴 수도 없습니다. 결국 오후 들어 항공기 70여 편이 결항됐고 100여 편이 지연됐습니다. 한파로 인한 대규모 결항 사태가 빚어진 지 사흘 만입니다.
저희 4시 25분 비행기인데 결항이 돼서 근데 뭐 다음 비행기가 언제 뜬다는 확인은 없고 공항에서 계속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도심 안에서도 변화무쌍한 날씨는 이어졌습니다. 강풍과 눈보라에 주유소 간판이 금방 떨어질 듯 심하게 흔들리다가도 갑자기 바람이 멈추고 맑은 하늘이 펼쳐지기도 합니다. 해상에도 풍랑특보가 내려지면서 여객선 11편이 결항됐습니다. 30cm 넘는 눈이 내린 한라산에는 차량 운행이 통제됐고 마을에는 수도관 동파가 잇따랐습니다. 조천읍의 한 카페 싱크대입니다. 그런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물을 최대로 틀어도 물이 이 정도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면 설거지랑도 바로바로 해야 되는데 온수는 아예 안 나오고 지금 설거지도 원래 한 10분이면 끝날 걸 한 30분씩 걸려서 하니까 네, 좀 불편하죠.
저녁부터 일부 항공기 운항이 재개됐지만 기상청은 내일 낮까지 최고 15cm의 눈과 강풍이 예상돼 항공기 운항이 다시 차질을 빚어질 수 있다고 예보했습니다. MBC 뉴스 김하은입니다.
해마다 30만 명이 넘게 방문하는 제주의 세계 자연유산인 만장굴 탐방로 천장에서 어른 주먹만한 돌이 떨어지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자칫 인명피해로 이어질 수도 있었는데요. 만장굴이 개방된 뒤 이런 낙석이 처음 있는 일이라 탐방객들의 안전대책과 원인 규명을 위해 동굴은 폐쇄됐습니다. 송원일 기자가 보도합니다.
제주의 대표적 용암 동굴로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으로 지정된 만장굴. 어제 오후 4시 10분쯤 동굴 입구에서 안쪽으로 70m 들어간 탐방로 위로 돌이 떨어졌습니다. 10m 간격을 두고 어른 주먹만한 7cm 크기의 돌 2개가 떨어져 4개로 조각났습니다.
탐방객이 나오면서 이제 떨어지는 돌을 발견했다고 이제 검표소에 신고가 들어와서 현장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이곳 만장굴의 천정 높이가 최대 10m에 이르기 때문에 자칫 돌이 떨어질 경우 인명피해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다행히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만장굴 관리소는 탐방객 안전을 위해 동굴을 임시 폐쇄했습니다. 만장굴에서 낙석이 발생한 것은 1964년 개방 이후 59년 만에 처음입니다. 만장굴 전체 7.4km 가운데 개방된 구간은 1km. 제주도는 1990년대 5차례에 걸쳐 콘크리트를 분무기로 뿜어 동굴 천장과 벽체를 고정시켰고 5년마다 안전점검을 벌이고 있습니다.
수일 내로 안전진단을 실시해서 낙석의 원인을 좀 알아보고 그다음에 어떻게 보강할 것인지 정한 다음 문화재청과 협의해서 앞으로 대책을 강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낙석의 원인을 규명하고 안전대책을 세운 뒤 다시 출입이 허용되기까지는 상당한 시일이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MBC 뉴스 송원일입니다.
최근 제주 서부 지역에서 소나무 수천 그루가 집단고사해 제주도가 원인 파악에 나섰습니다. 아직까지 정확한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지만 재선충병에 이어 새로운 병해충이 확산됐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집단고사의 추정 원인을 이따금 기자가 보도합니다.
30, 40년 된 큼직한 소나무들이 즐비하게 늘어선 숲. 사시사철 푸른 소나무 잎들이 군데군데 갈색으로 변했습니다. 소나무 아랫부분의 가지들은 말라 비틀어져 있고 병에 걸린 나무를 표시하는 밴드도 눈에 띕니다.
작년 늦가을부터 어느 날 갑자기 돌아다니다 보니까 나무 색깔이 갈색으로 변해가지고 동네 이웃 주민들은 마을이 전부 다 이 소나무 죽어가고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좀 마음이 아프지요.
제주시 한경면 일대에서 집단 고사한 소나무는 4,900여 그루. 큰 소나무뿐만 아니라 어린 나무들도 잎이 노랗게 말라 살짝만 건드려도 바스라집니다. 그런데 죽은 소나무 33그루에서 시료를 채취한 결과 10%인 3그루만 재선충병에 감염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제주에서만 소나무 200만 그루를 말라 죽인 재선충병은 이번 집단고사의 원인이 아닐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제주도는 소나무에 기생하는 또 다른 해충인 솔껍질 깍지벌레를 유력한 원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나무 위쪽부터 말라 죽는 재선충과 달리 나무 중간부터 죽어가는 현상이 일치하기 때문입니다. 솔껍질 깍지벌레는 2014년 추자도에서 처음 확인된 뒤 2018년에는 제주 본섬에서도 발견됐지만 이번처럼 대규모 피해를 준 적은 없었습니다.
현장 조사를 해보니까 이게 솔껍질 깍지벌레 이 흡수병한 특징이 나타나서 다음 달부터 페로몬 트랩을 이용해서 포집해서 확인할 예정입니다.
솔껍질 깍지벌레는 겉에서 수액을 빨아먹지만 재선충처럼 나무에 들어가 수관을 막지는 않아 썩은 가지를 제거하면 소나무를 살려낼 수 있습니다. 제주시는 고사 원인이 확인되면 병해충 방제 주사를 놓고 고사목 처리 방법도 결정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이따금입니다.
오늘 많이 추우셨죠? 눈보라도 매섭게 몰아치면서 기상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현재 중국 내륙에는 찬 대륙 고기압이, 일본 동쪽 해상에는 저기압이 자리하면서 전형적인 서고 동서형 겨울철 기압 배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두 기압 차이로 강한 북풍이 불면서 북극 한기의 통로가 다시 열린 건데요. 현재 제주 1000m 상공에는 영하 8도 이상의 찬바람이 초속 20m 세기로 강하게 불면서 남부를 제외한 제주 전역에 강풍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또 서해상에서 발달한 강한 눈구름대의 영향으로 눈도 많이 오고 있습니다. 서부 지역을 제외한 제주 전역에 대설특보가 발효 중이고요. 특히 제주 산지와 북부 중산간, 남부 중산간 지역에는 대설경보가 내려졌습니다. 이 눈은 내일 낮까지 더 내리겠습니다. 중산간 지역에는 10에서 15cm 이상으로 많은 눈이 더 오겠고요. 해안 지역에도 2에서 7cm 정도의 눈이 예상됩니다. 주말에도 빙판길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아침 제주 최저기온은 0도로 시작하겠고요. 찬바람이 강해서 낮에도 체감상 영하권의 추위를 보이겠습니다. 일요일에는 차차 맑아지겠고요. 일요일 낮부터 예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내일 낮에 눈이 그친 뒤에는 차차 흐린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지역별 자세한 기온 보시면 아침 최저기온 북부와 남부 지역 0도, 동부 지역은 영하 1도까지 떨어지겠습니다. 내일 낮 최고 기온은 북부와 동부 지역 4도, 남부 지역 6도 안팎이 예상되는데요. 오늘 낮보다 조금 올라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내일 바다의 물결은 제주 앞바다에서 2에서 4m로 매우 높게 일겠고요. 현재 풍랑 경보가 발효 중인 제주 남쪽 먼바다로는 물결이 5m까지 매우 거세게 일겠습니다. 일요일까지 해상에 강한 바람이 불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 주 중반까지는 예년 기온을 보이면서 큰 추위 없겠고요. 다음 주 후반부터 다시 추워질 전망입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지난해 말 개정된 교육과정에서 빠져 논란이 일었던 제주 4.3 사건이 역사 교과서에 실릴 것으로 보입니다. 교육부는 제주 4.3 사건과 5.18 민주화운동, 일본군 위안부 등 주요 역사적 사건을 교과서 편찬 준거에 학습 요소로 포함시켰다고 밝혔습니다. 제주도 교육청은 4.3이 교과서에 반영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져 다행이라며 교과서 집필진과의 간담회 등을 통해 4.3이 폭넓게 기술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법무부는 다음 달 6일자로 제주 4.3 사건 직권재심 권고 합동수행단장에 강종헌 서울고검 검사를 발령했습니다. 신임 강동헌 단장은 올해 57살에 서귀포시 대정읍 출신으로 제주 제1고등학교와 중앙대 법학과를 졸업했고 제주지검과 수원지검 부장검사 등을 지냈습니다. 국민의힘 당대표와 최고위원 후보자 합동연설회가 다음 달 13일 전국에서 처음으로 제주시 퍼시픽 호텔에서 열립니다. 국민의힘은 제주를 시작으로 전국 7군데 권역별 합동연설회와 5차례 TV 토론회를 가진 뒤 3월 8일 전당대회에서 당대표와 최고위원 5명을 선출합니다. 오늘 오후 1시쯤 서귀포시 강정동의 한 감귤 창고에서 불이 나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창고 지붕이 붕괴되고 인근 비닐하우스 110제곱미터가 불에 타 소방서 추산 1,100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소방당국은 감귤 창고 차단기가 내려간 것으로 미루어 전기적 요인으로 불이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뉴스데스크 제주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